오늘 뭐 할 거야?
나? 오늘 등 삼두 운동. 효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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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. Oops. 안녕하세요, 효돌레이 티비 효돌레이입니다. 자, 오늘 어, 효돌레이의 실전 트레이닝은 어, 등 근육 운동과 어, 그의 이제 궁합이 좀 맞는 삼두 운동 루틴 영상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다이어트 중인데 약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어요. 한 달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body check 시에 아직 조금 선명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, 그런 형태의 이제 몸을 지금 어, 확인할 수 있는데, 조금 더 노력해가지고 어, 디테일한 몸을 어, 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그 루틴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영상 스타트!
자, 이렇게 어, 오늘은 등 근육과 함께 어, 삼두 운동도 같이 한번 해보았는데요. 이렇게 이제 큰 근육 운동을 하시면서 부가적으로 이제 시간이 조금 남을 때 어, 소근육 운동들, 어, 이제 어깨 근육이라든지 이두 운동이라든지 이제 삼두 근육 운동이라든지 부가적으로 조금 더 추가해서 해주신다면은 어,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근육들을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어, 긍정적인 효과들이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등 근육 삼두 운동 루틴 영상 어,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운동 영상 때까지 안전하게 운동하세요. 지금까지 효돌레이티비의 효돌레이였습니다. 웁스!